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동네 신경외과. 오늘은 머리에 힘 좀 줬습니다. 두통 얘기 좀 하려고. 쟤 또 할 얘기 없나 보다, 또 두통 얘기하네 하실 수 있지만 그만큼 중요한 게 두통이기 때문에 반복 학습하셔야 돼요. 오늘 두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거 이거 <laughs>
좋습니다. 두통이 있으면은 다 병원 가야 되나요?
음 그래야죠.
위험한 두통의 신호 이런 게 따로 있을까요?
진짜 위험한 두통의 신호. 아, 그런 말을 하기가 되게 조심스러워요. 왜냐하면 그거 말고 딴 것들은 그러면은 안 위험한 거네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. 근데 실제로는 그냥 흔히 보는 두통인 것 같았는데 큰 병이었던 경우들이 종종 발견이 돼요. 뇌종양, 뇌동정맥 기형, 해면상 혈관종, 뇌수막종, 교모세포종, 성상세포종, 청신경초종. 밤새겠는데 그만하죠 이제. <laughs> 어, 그런 것들의 여러 가지 증상 중에 두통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죠. 두통이 첫 증상인 경우도 꽤 있고요.
그러면은 두통이 있으면 바로 신경외과를 가는 게 좋을까요? 게보린 먹지 말고.
먹어도 되죠 뭐. 대부분 뭐 그런 거 먹고 좋아지죠 뭐.
그럼 그거를 먹고 괜찮아지면은 굳이 병원 안 가도 되는.
네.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죠 또. 그게 더 무서운 게 마스킹, 덮어버리는 거죠. 실제로 큰 병이 있는데 그걸로 탁 일단 꾹꾹 눌러 담아서 버텨 버텨 눌러놨다가 어느 순간 더 크게 빵 터질 수 있겠죠. 그게 무서운 거죠. 초기 진화할 수 있는 걸 막 화산 폭발해서 오면 의사들도 감당이 안 되는 수가 있어요. 큰 데미지를 입고 나서야 치료가 되거나 치료가 안 될 수도 있는 거죠. 구독! 머리 아파서 도저히 안 되겠다, 병원은 못 가고, 그러면 보통 뭐 하시죠? 한숨 자야죠 보통. 왜 한숨 주무세요? 한숨 자고 나면 보통 좀 좋아지잖아요. 그죠? 근데 한숨 잤는데 해결이 안 된다. 또 보통 뭐 아픈 게 아침부터 아프진 않잖아요. 실컷 잘 자고 일어났는데 아침에 눈 떴는데 머리가 깨질 것 같다. 그러면 그거 좀 이상한 거예요. 병원 오셔야 돼요. Morning headache. 그냥 나 뭐 별 이상 없었고 개운하게 잘 자고 일어났는데 이상하게 계속 아침만 되면 머리가 아프다. 반복적으로. 어제 아침도 그렇고 오늘 아침도 그렇고 내일 아침도 그렇고 계속 요즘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머리가 더 아프네? 이럴 때 좀 의심해 봐야 돼요. 잘 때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면 이렇게 서서 다니다가 잘 때 눕잖아요. 누우면 머리에 압력이 올라가요. 이렇게 좀 서 있을 때 비해서 누웠을 때 뇌압이 더 올라갑니다. Morning headache이 있다는 거는 뇌압 상승을 의미합니다. 보통 사람들, 뇌압이 정상인 사람들은 뭐 서 있건 누워 있건 머리가 아프지 않습니다. 뇌압 때문에. 근데 뇌압이 좀 높아져 있어서 간당간당한데 서 있을 때는 괜찮았다가 누우면 뇌압이 좀 더 올라가면서 머리가 아픈 거죠. 그럴 때는 병원에 와서 검사해 보셔야 돼요. Morning headache라 그러면 제일 먼저 의심할 수 있는 게 뇌종양입니다. 뇌가 차지하고 있는 두개골 안에서 차지하고 있는 부피가 있을 텐데 그 부피에 종양이 더 생겨가지고 밀도가 높아지면 압력이 높아질 거 아니에요. 그때 생기는 증상 중에 하나가 아침에 생기는 두통입니다.
자, 그러면 morning headache일 때 다 뇌종양이냐? 또 그건 아니에요. Morning headache 있을 때 또 의심해 봐야 될 게 코골이. 잠을 편히 못 잤을 때 수면 무호흡증이 심할 때는 또 아침에 머리가 더 아프다가 또 숨 쉬면 저절로 조금씩 좋아지는 경우가 있죠. 그리고 또 머리 아픈 거, 병원에 꼭 와봐야 되는 거. 머리만 아픈 게 아니라 뭔가 동반되는 다른 증상이 좀 있을 때, 이럴 때는 사실 당연히 병원에 오지 싶은데 은근히 잘 안 오는 분들이 있어요. 머리만 아픈 게 아니라 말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머리만 아픈 게 아니라 걸음걸이가 좀 이상해요. 내가 좀 휘청휘청 걸어 다니는 것 같아요. 머리가 아프면서 머리만 아픈 게 아니라 어, 요새 눈이 뭔가 잘 안 보여요. 그럴 때는 병원에 당연히 와보셔야 되는데 은근히 안 오는 분들이 있어요. 병원에 와보셔야 됩니다. 머리가 아프면서 동반되는 증상이 있을 때 병원에 꼭 오셔야 됩니다. 구독! 대부분의 두통은 병원에 안 와도 되는 두통 맞습니다. 근데 그런 두통 말고 병원에 와야 될 만한 이유가 있는, 뭔가 원인이 될 만한 큰 문제가 있는지를 찾아내려고 검사를 하기 시작하죠. 대표적인 게 사진 찍는 거죠. 씨티나 MRI 찍어서 뇌에 뭔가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지, 종양이나 뇌 기형처럼 두통을 유발할 만한 뭔가 원인 질환이 있는 구조적인 변화가 있는지를 찾아내는 겁니다. 흔한 두통을 만드는 원인, 목 디스크라든지 일자목이라든지 거북목이라든지 이런 원인을 또 찾으면 아, 요거 때문에 머리 아팠구나 하고 또 치료를 할 수 있는 근거가 되니까요. 그런 걸 검사를 하고, 또 심리적인 부분을 좀 봐서 스트레스가 심해서 두통이 생겼구나 라는 거를 뇌파 검사라든지 자율신경계 검사라든지 이런 걸 해서 스트레스나 뇌의 기능과 관련된 부분들을 객관화시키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. 사실 저한테 우리 피디님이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거 왜 물어보는지 잘 모르겠어요. 뭐 병원 꼭 가야 되는 두통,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. 그냥 아프면 병원 가면 되는데. 요즘 대한민국에 병원 얼마나 많아요. 널린 게 병원인데 사거리에 정차해가지고 신호등 앞에서 이렇게 한번 돌아봐요. 전부 병원인데. 병원 가서 물어보세요, 의사한테. 진료받기 얼마나 쉬워요. 대부분 착각들 하시는 게 개인 의원에 있는 이런 원장님들이 아무것도 아닌 그냥 동네 아저씨라고 생각하시는데, 동네 아저씨가 맞긴 하지만 대부분 공부 오래 하신 분들이고 자기가 마음만 먹고 그쪽으로 가려고 했으면 의과대학 교수, 대학병원 의사가 될 수 있는 분들이 그냥 자기가 선택해서 그런 일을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. 다들 능력 있는 분들이에요. 그러니까 너무 대학병원만 고집하지 마시고 대한민국의 수많은 전문의들, 특히 뭐 신경외과 전문의 찾아오시면 두통 해결할 수 있습니다.